1. 코스피 외국인 기관 매도에 2530선 하락 마감. 11일 코스피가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에 2530선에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발 경기 침체 우려와 글로벌 증시 약세가 영향을 미쳤는데요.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3.42% 하락하는 등 대형주 대부분이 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들은 4,900억 원을 순매수하며 저가 매수에 나섰습니다. 2. 원익홀딩스 반도체 로봇 AI 기대감의 주가 상승. 원익홀딩스가 반도체 AI 로봇 사업 확장 기대감으로 주가가 5.97% 상승했습니다. 자회사 원익로보틱스는 글로벌 IT 기업 메타와 협력해 정밀 로봇손 알레그로 핸드를 개발 중인데요. 반도체 및 2차전지 사업도 함께 성장하며 기업 가치 재평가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3. 미국 경기 침체 공포 확산, 글로벌 증시 흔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 경기 침체 가능성을 인정하면서 글로벌 금융시장이 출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하루 만에 4% 급락하며 2022년 이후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는데요. 전문가들은 당분간 시장 변동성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며 신중한 투자 전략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4. GA업계 보험 판매 전문회사 도입 여부 결론 못 내. 보험업계의 뜨거운 감자인 보험 판매 전문회사 도입이 결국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금융당국은 추가 연구와 논의를 거쳐 최종 결정을 내릴 계획인데요. GA업계는 보험금 지급 절차의 투명성을 높이며 소비자 신뢰를 확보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5. 정비사업 수주, 대형 건설사 집중, 양극화 심화. 건설사들이 선별 수주 전략을 강화하면서 정비사업 시장에서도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권 대형 재건축 단지에서는 현대건설과 삼성물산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지만 수익성이 낮은 사업장은 유찰이 속출하는 상황인데요. 건설 경기 침체 속에서 사업성을 고려한 전략적 접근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6. 한빛소프트 실적 개선의 흑자 전환 성공. 한빛소프트가 지난해 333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영업 손실을 78% 줄이고 당기순이익을 흑자로 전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모바일 MMORPG 그라나도 에스파다엠이 흥행하며 실적 개선을 이끌었는데요. 올해는 해외 시장 확장을 통해 추가 성장 모멘텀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7. 현대엔지니어링 연이은 사고와 무리한 수주 논란. 현대엔지니어링이 최근 2주 사이 두 건의 중대재해 사고를 겪으며 안전관리 부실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급격한 외형 성장과 무리한 공사 수주가 문제로 지적되는데요. 공사 적자와 함께 중대재해 수사까지 진행되면서 IPO 계획에도 차질이 예상됩니다. 8. S&P500 연말 6600 가능성, 지금이 매수 기회. 일부 전문가들은 미국 증시가 단기 조정을 겪고 있지만 연말까지 S&P 500이 6600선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AI와 반도체 산업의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내년부터는 증시 리스크가 커질 수 있어 유동성 확보 전략도 고려해야 한다는 조언이 나옵니다.